안녕.
어쩌다 모이게 된 방구석매니아와 헤비짱 그리고 준버드. 어쩌다 셋이서 리썰 컴퍼니를 하게 되는데 과연 이 셋은 무사히 돈을 벌 수 있을까?
한번 해보자.
니 그거 알아? 그 헤븐즈 필에서 쿠라 기어다니던 족벌레 알지?
<laughs>
그것처럼 똑같이 생겼.
어?
에비짱, 박매님 여기 두고 가자.
어, 어떤 거요?
그냥 먹이로 던져주고 가자 우리.
아 왜? 그냥 던져. 아 빨리 가자고 일단 어쨌든.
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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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오, 온다 온다 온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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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 저거 봐, 형한테 꼴린 거 맞다니까 저거 진짜.
기, 기억나는 사람.
아 맞나? 아 그 몰라.
볼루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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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그래 비차. 아 맞다 이거 준세가 자 오야 잘하네.
오.
아야.
<laughs>
아! <laughs>
응? 나 삽 들고 가면 나중에 말해라. 찍어볼게 이거. 돈 좀 더 벌었나?
세 개, 세 개 줌, 세 개.
나쁘지 않아?
이거 방, 박매형이 이제 제일 게으른 직원으로 나올걸?
어,
됐다.
아, 근데 많이 벌었다 이거.
진짜다.
많이 벌었다 많이 벌었다.
어이?
이야.
엠빵 하면 한 십 원 뭐 이 정도 되나?
<laughs> 아무것도 안 가져왔으면서.
백인데. 지금 사백 원 남았다.
아따 그거 다 같이 일한 거지.
저희 둘이 제일 많이 일하지 않았나?
팀 내 그 약간 분위기 메이커. 어? 분위기 메이커. 예, 팀 내 약간 그런.
미치겠다 진짜. 가장 이거 봐, 내가 가장 게으른 거 뜬다 했잖아.
아따 가장 게으른 지금. 야 우리 엠빵 해갖고 한 백칠십인가? 아니 너 그다음에 아까 들었잖아. 무거운 거 하나 들었으니까 같이 하는 거지.
아우 왜 이렇게 꾸걸꾸걸거려 아르바이트생이면서.
그렇게 중요해.
이것이 이것이 박매짱의 엉덩이구나.
어. 좋지.
이게 무슨 소리야?
존나.
<laughs>
무료로 보여준다 이가.
<laughs>
이? 나는 나는 원하면 무료로 쳐준다. 다 해라 빨리.
좋, 좋, 좋다.
야 이거 근데 진짜 하면은 살 빠진다 이거. 칼로리 장난 아니야.
<laughs> 아니
왜?
해보, 해보셨어요?
진짜 하는 거.
<laughs> 어, 대형 추.
고추 대형 추면 고추지 역시.
좋지.
슥 하는 소리 들었네. 슥. 어?
어? 아, 씨발 놀래라.
어? 어?
문 닫지 마.
<laughs>
<laughs>
왜 내비둬? 뭐야 야.
어.
왜 왜? 깜짝 왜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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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맞추면은 피 달아서
<laughs>
뭐하는데?
옆으로 튼 거임. 어?
야 왜 그러냐고 이 새끼야!
아.
<laughs> 아니, 연습, 연습, 에임 연습.
야 나 떨어지면 뒤져?
어.
예.
나 안 갈래.
<laughs> 그래!
<laughs> 아니.
우리끼리 가자, 헤비짱!
그럼 내가 방사능 뽑아갖고 집에 갈게. 어때?
아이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아니.
그거면, 그거는 혼자 살겠다는 거잖아!
왜? 아 비켜봐. 안 돼, 비켜봐. 야 이거 시프트 누르고 뛰어야 돼?
<laughs>
으아!
가자. 이제 뒤에서 우리 욕 엄청 하고 있을걸, 지금? 하지만 죽어가지고 들리지 않네?
아유, 좋으시죠? 거기 위에는 괜찮죠?
아이, 뭐 병원 하실 거야, 병원 하실 거야.
<laughs> 우리 후레쉬 하나 없어졌다.
아, 그러네. 아, 형 죽어가지고 후레쉬 없어졌네. <laughs> 어, 잠깐만.
<laughs> 역시 사람보다 후레쉬. 어, 어, 걔 또 있다.
잠깐만, 장삼번, 장삼번. 방금. 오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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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, 막힌 길, 막힌 길, 막힌 길, 막힌 길, 막힌 길, 막힌 길.
저씨, 막다른 길, 막다른 길. 뛰어뛰어뛰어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우리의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 나를 거룩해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사하여 주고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고 우리.
나, 나 비상구 찾았어, 비상구.
오호호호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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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어, 여기 많다, 여기 많다, 여기 많다.
어, 여기 그 들고 가자, 들고 가자.
어, 노다지, 노다지.
나이스, 나이스.
아이, 막혔다, 막혔다.
아, 왜 다 막힌 길이야, 정말.
<laughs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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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 뒤, 여기, 여기.
어, 거기야, 거기야. 아, 맞아, 맞아. 건넜었지, 건넜었지. 자, 내가 간다. 헛!
어, 어, 어.
오!
어, 오, 그.
어, 누구처럼 죽지 않았다. 다행이다. 아유, 하필이면 떨어져 죽어가지고 시신 수습도 못하네.
아, 벌금! 아! 아, 저, 박매님 일단 까야겠다.
제기래!
안 되겠다. 아.
아, 진짜. 엉덩이 맞아야겠네. 악마님 보고 있어? 당신을 위해 우리가 춤을 추고 있어.
애도의 댄스.
<laughs> 가장 게으른 직원.
<laughs> 게으른 직원.
<laughs>
아, 맞는가?
여보세요?
예.
살아났다. 왔다. 존나 심심하네.
<laughs>
야, 그 점프 어떻게 하는데 그거 안 된다고. 근데 우리 돈 못 벌면 어떻게 돼?
그쪽인가? 어, 해고당해.
돈 못 벌면 탈출.
<laughs> 어, 우주에 남겨져.
아, 사출이야?
<laughs> 저희는 노예니까요.
올라가자.
어.
<laughs>
어.
아유, 씨, 엉덩이.
이, 이쪽이 지름길이긴
와! 와!
왜, 왜?
한데 점프를 해야 돼요.
어.
차!
어, 씨발, 또 점프가.
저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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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.
<laughs>
아, 니 왜 자꾸 나 점프 시켜? 그냥 그렇게 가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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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와라!
아, 차! 어, 어, 어,
어,
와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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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어,
<laughs> 이렇게까지 좋아할 일이냐고, 이거! <laughs>
어, 존나 무섭네, 어. 뭐, 야,
선물이다.
형! 가봐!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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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니 아니 방금 뭐 뭐 뭐 죽고 싶다면서요.
가!
아, 가, 빨리.
뭐 죽고 싶다면서요?
아, 됐어. 가라고, 빨리, 씨발, 대가리 다 깨지기 전에.
<laughs>
어, 하지 마, 그거.
아니, 그냥 문 연 거잖아. <laughs>
깜짝 놀라네. 왜?
원래 여기 비상 어.
아, 그런 좀 클리셰 같은 소리 좀 하지 마. 좀 무섭다.
이거, 이거, 이거 한 번만 때려보실?
이거
문?
어, 문 때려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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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만.
때려봐, 때려봐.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딱 한 대만. 딱 한 대만. 안 죽어.
때려봐, 때려봐.
진짜 안 죽어. 이거 진짜 안 죽어.
파이어 이 꼭 씨발 야 이런 거 건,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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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진짜 때려봐.
영화 안 봤나? 이거 건드리면 뒤진다니까?
아, 아, 진짜, 진짜, 진짜.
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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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진짜.
<laughs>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진짜
아 영화 보면 이런 거 꼭 건드려서 뒤진다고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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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내미 두 명이 이렇게 하란데 안 해?
진짜.
싫라고?
어, 어.
씨발. 어.
응, 가짜야.
드르렁거리죠?
어.
가짜 문이에요 이거. <laughs> 이거
어.
아, 아.
알려주냐고.
아 말로 해라 그냥. 뭔 소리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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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.
장사복 장사복.
뭔 소리야?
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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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야, 뭔 소리야?
어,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진짜 존나 무서워, 진짜 존나 무서워. 그냥?
방금 뒤에서 또 다른 준짱이.
아니 나 들었는데 헤비장 웃음소리가 멀리서 들렸어. 바로 옆에 있는데. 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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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줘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밀지마! 밀지마! 밀지마!
<laughs>
밀지마! 야, 나 삽 있단 말이야. 삽 밀어버린다고.
옳지!
어!
아이고, 잘했대!
어! 어! 야, 왜 떨어지냐? 어, 괜찮냐?
이쪽으로 이쪽으로.
<laughs> 오, 잠깐.
야, 괴물!
쉿, 쉿.
야! 와라, 이 개새끼야, 빨리. 와, 바... 와, 존나 깜짝 놀랐네. 와. 이 씨발, 개, 개, 대가, 대가리 개새끼야. 하지마, 임마. 야, 대가리, 대가리, 와, 또, 확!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아!
대가리 좁, 아!
아우! 아우! 아!
어, 야, 이거 뒤, 뒤, 죽이면 어떻게 되냐, 얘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여기 남아요.
괜찮아.
안돼 안돼 안돼
구경이나 해.
여기 남어?
안돼 안돼.
대가리 씨발. <laughs> 야, 나 이거 좀 무섭다 이 게임.
어, 어, 아니.
왜 안 가져가 이 새끼? 아, 가져가라고.
어어어.
오, 빡쳤다 빡쳤다 빡쳤다.
왜 왜? 진짜 빡치면 어떻게 되는데?
해보실래요? 몇 번 누르면은 나오긴 하는데, 내가.
아, 좀 그냥 안 궁금해. 그냥 하지 말자. <laughs> 야, 편한데 그냥
사장님 면담. <laughs>
<laughs> 벨티.
왜 그래? 하지마. 니가 성행이가 이거 뭐 벨티 하지마 벨티. 나 여기서 구경할게. 오! 오!
쪽숨을 당했어. 이제 극락 갔을 거야 아마도.
빗장이었던 것. <laughs> 헤비짱!
<laughs>
와, 따 헤비짱 그냥 오체분시 당했네. 그니까 내가 말했잖아 빗장아. 그니까 벨티. 오이 깜짝이야 씨발. 말했잖아 빗장아. 그 벨티 하지 봐라. 문 열어. 야! 마!
잠깐만!
어, 문 열어 빨리. 야, 일로 원래.
기다려!
어, 문 열어!
아유 진짜. 알았어 진짜.
야, 빗장이 저 아무튼 벨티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빗장아.
<laughs>
어? 봐라. 그러니까 남의 집 막 벨티 하면 결국엔 저기 썰리는 기다. 여기
음.
아우, 아유, 아유.
백삼십만 뽑으면 돼요. 삼백오십.
<laughs> 별티하다가 죽은
아유, 아유, 아유.
아, 빗장아, 그 벨티
헤비짱이잖아.
아유.
하지 말라니까.
<laughs>
자꾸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봐라, 열받았다.
내가 당하면 안 되는데, 아.
<laughs>
오늘, 오늘 일단 심하이가 이거.
에시마이.
아 심하이 심하이.
아따.
<laughs>
오늘 고생하셨고, 그러면 이제 나중에 또 이거 뭐 그 뭐야 건수 뜨면 그때 보자고요.
아. 아.
오늘 덕분에 잘 벌었습니다.
아.
뭐 아이 뭐 저기 저 준씨나 해씨 저 뭐 소주 한잔 하러 가자 그러면 뭐 오늘 할 거 없으면
좋아 좋아 좋아.
가입시다.
일단 뭐 할 거, 아
뭐더라?
어
그게
이거 없다.
똑딱하자
뭐더라?
소주 어 저 저 저 저 대표에다가 소주 한잔 하러 가게.
똑딱. 어. 어 똑딱해.